K리그에선 울산이 수원FC를 꺾고 선두 자리를 지켰는데요. 모레 대표팀 소집을 앞둔 이동경과 이동준 선수가 나란히 골을 터뜨렸습니다. 손장훈 기자입니다.
울산은 상대 실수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수원FC 유현 골키퍼가 백패스를 손으로 잡으면서 프리킥을 얻었고 바코가 강력한 슈팅으로 선제골로 연결했습니다. 후반엔 국가대표 듀오 이동경과 이동준의 결정력이 빛났습니다. 후반 5분 이동경이 낮고 빠른 왼발 슛으로 골망을 흔들며 추가골을 넣었습니다. 쐐기골은 이동준의 몫이었습니다. 경기 막판 역습 상황에서 윤일록의 슛을 골키퍼가 막아내자 이동준이 재빨리 달려 들어와 침착하게 밀어 넣었습니다. 3대 0으로 승리한 울산은 리그 선두 자리를 지켰습니다.
대표팀이라는 자리가 정말 영광스러운 자리고 뽑힌 게 자랑스럽게 생각하고요. 또 소속팀에서 했던 것처럼 정말 최선을 다해서 준비할 생각입니다. 네.
경기 시작 1분 만에 김보경이 그림 같은 발리슛으로 선제골을 터뜨린 전북. 이후 백승호의 날카로운 프리킥이 골문을 살짝 빗나가고 홍정호까지 퇴장을 당하며 맘처럼 풀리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골키퍼 송범근의 슈퍼세이브를 더해 한 골을 끝까지 지켜냈습니다. 강원을 1대 0으로 꺾고 선두 울산과 승점 1점 차를 유지했습니다. MBC 뉴스 손장훈입니다.
엄청난 호수비와 함께 멋진 헤어스타일까지 뽐낸 피츠버그 이루수 이야기로 톱플레이 출발합니다. 파울 타구를 향해 엄청난 속도로 달려오는 이 선수, 피츠버그 이루수 콜 터커인데요. 몸을 날리면서 기어코 잡아냅니다. 찰랑거리는 헤어스타일이 인상적인데요. 자, 이건 예고편이었습니다. 7회 이번에는 외야로 질주하는데요. 모자가 벗겨질 정도로 달려와서 또 잡아냈습니다. 한 바퀴 돌고 바로 일어나서 더블 플레이까지 완성하는데요. 긴 머리카락을 휘날린 엄청난 호수비, 샴푸 광고 욕심내도 되겠네요. 느린 타구를 맨손으로 잡아낸 보스턴 이루수 에르난데스. 옆으로 굴리듯 던지는데요. 아웃을 잡아냅니다. 2사 만루 실점 위기를 환상적인 수비로 넘겼는데요. 결국 보스턴이 4대2로 승리하면서 오늘 패배한 와일드카드 1위 양키스를 한 경기 차로 따라붙었습니다. 지금까지 톱플레이였습니다. 한화 유격수 하주석 선수의 환상적인 다이빙 캐치인데요. 2루로 이동한 과감한 수비 시프트 성공에 더 짜릿했겠네요. 토요일 밤 스포츠 뉴스였습니다.